안녕하십니까. 나는 농부입니다. 논마늘 시작입니다. 드디어 논마늘 시작인데 다만 뭐 참합니다. 그런대로 참하고 뭐 작황은 아이고 이거는 얕게 넣어서 잘라버렸습니다. 작황은 뭐 지난해나 별반 다름없습니다. 다름없고 흙이 너무 많이 달렸습니다. 흙이 너무 많이 달렸고 뭐 이런데 뭐 괜찮습니다. 뭐 괜찮고 뭐 상태는 뭐 좋습니다. 병도 없고 지난해보다 뭐 더 나은 것도 별로 없습니다. 더 나은 것도 별로 없고 더 못한 것도 없고 뭐 그런대로 뭐 작황은 괜찮습니다. 평년작 수준이군요. 쫙 논마늘 이제 시작했습니다. 시작인데 오늘부터 이 들을 캘 겁니다. 밤마늘을 캐보니까 참 양글고 좋던데 논마늘이라서 그렇지 땅이 아직까지 좀 집니다. 겉에서 보는 거하고 틀립니다. 저희 마늘은 잘 익었는데 뭐 요거 캐고 나면은 이제 좀 잘 된 마늘을 캘 건데 그거는 일단 비를 맞춰도 뭐 상관없습니다. 상관없고 뭐 이런데 비가 온다니 조금 걱정은 됩니다. 걱정은 되는데 얼마나 올지, 많이 오면 마늘 캐는데 상당한 지장을, 전에 저도 수십 번, 뭐 수십 번이라기보다는 여러 번 마늘 캘 때 물에서 캔 적이 들어있는데 비 오기 전에 마늘을 경운기나 트랙터로 잘라 놓으면은 좀 낫습니다. 나중에 캐고 비가 그치면 바로 시작할 수 있는데 잘라 놓지 않으면 또 땅 마르기를 기다려야 합니다. 기다려야 하니 그런 것도 한번 참고해 보십시오. 뭐 논마늘 상태는 뭐 예년하고 뭐 별반 차이 없습니다만은 제가 농사 짓는 실력이 이 정도라서 차이가 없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하여튼 마늘값도 뭐 그런대로 괜찮을 것 같고 뭐 폭락은 없죠. 폭락은 없는데 옛날같이 뭐 2,000원 가고 이런 거는 없습니다. 없는데 원래 꺾이는 마늘 가격이 꺾이는 첫 해입니다. 첫 해인데 내년부터는 또 줄여야겠죠. 마늘 농사 또 줄이고 나면 또 올라갑니다. 그래서 양이 적게 심었을 때는 가격이 비싸고 양이 많을 때는 가격이 쌉니다. 이게 뭐 제가 그렇게 예상하고 해도 그런 거 보면은 제 마음이 전국적인 마늘 농가의 마음과 똑같습니다. 참 마늘 비싸다고 돈 벌었다고 하는데 그건 적게 심어 갖고 그렇게 벌지 못한다. 많이 심어서 평년 가격이 나온다면 그때가 대박이죠. 감사합니다.